구독, 좋아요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영씨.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거는 무인가요?
예, 이거는 무인데요.
가을무.
예, 이래가지고 저 추석에 나물도 해먹고 솎아 먹고요.
네. 네. 네.
그러려고 이래 심었는데 이게는 잘 됐고요.
네.
여기는요 또 이게 다 싹이 제대로 안 났어요.
네. 아, 이거는 작년 그거 씨앗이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아니 이거 다 올해입니다.
이거 올해 씨앗이었고요.
작년 씨 다 뽑아버렸어요.
아, 다 버렸어요?
예, 제대로 안 나가지고. 예, 그런데 이게 또 이거 살랭이 이걸 안 했어요.
네. 안 되던가요?
살랭이를.
살랭이를 안 하셨어요?
예, 없어가지고 안 하고 이랬는데요.
그때 부직포로 했었던 것 같은데요?
그렇죠. 90% 하니까요.
네.
이렇게 키만 웃자라는 거예요.
네. 키만 자라면 안 돼요?
예, 키만 자라면 이 콩나물 매일 연애가 툭 부러져요.
아, 그럼 결국에는 작년 거는 다 없애고 올해 거로 다 했네요.
부드러워가. 없어요. 예, 원래 거가 확실히 잘 나더라고요. 예, 너무 잘 났죠?
네, 너무 새싹이 잘 났네요.
네.
이 큰 건 뭐예요? 이 큰 거 가운데?
아, 이것도 무시씨가 하나 흘렀겠죠, 이쪽으로. 이 동그라만 거 똑같잖아, 모양이요.
아, 그래요? 네.
그리고 이게 90% 이제 씨가 심었을 때는 90% 덮으면은요, 수분이 안 날아가고 촉촉하잖아요.
네. 네. 심었을 때.
예, 심었을 때는 이렇게 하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싹이 터졌을 때는요, 이거 살랭이가 좋아요.
클 때는. 네. 아, 싹이 터졌을 때.
예, 그때 공기를 숨을 쉬고 햇빛도 보고 여러 가지를 하잖아요.
네.
근데 이거는 이제 너무 컴컴하고요.
네. 네.
숨을 못 쉬겠잖아요. 아무래도 이거보다 덜 하잖아요.
맞아요. 이게 시원해요.
그러니까 이게 옷자라 피더라니까요. 키가. 쑥 울로 자라, 이 울로 자라지.
아.
울로 자라가지고 키가 크가 이래가 이래 되면 또 이렇게 해야 돼.
네.
이렇게.
네.
이렇게요. 뿌리 쪽을요. 이렇게 살살. 이것도 저것도 세 번이나 했거든요.
북돋아 주는 거요.
예, 옆에 비춰보면은 표현할 겁니다.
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세 번이나.
넘어지지 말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
몰라진다니까요, 대부분에. 그리고 또 여기는 고양이가 있어가지고요.
네.
고양이가 막 공간만 있으면요.
네.
들어갔다가 나갔다가 들어갔다가 나갔다가 막 신기하잖아요. 이런.
아, 고양이가 여기 왔다 갔다 했어요.
예, 굴도 있고 일어나니까요. 그러니까 도록도록 뛰다니는 게 다 부러지는 거예요.
네. 자기 집처럼요.
예, 신난 놀이터인 줄 알고요.
네. 네.
우리 심정을 모르고요, 우리는.
네. 네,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확실히 다르지요. 이거 한 거와, 한 거와 안 한 거가.
네, 키 큰 거는, 네. 이건 안 한 거고, 이건 한 겁니다.
예, 이렇게 해주면은, 예, 너무 좋아요. 이러면 더 잘 커요, 이렇게.
더 잘 커요.
예, 이렇게 해줘야 돼요.
네. 비가 내리고 있어서 다행이네요. 맞죠?
네.
네.
딱 알맞죠? 뭐, 더 좋죠.
네, 알맞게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걱정 안 해도 되나요?
걱정 안 해도 되죠?
아, 아, 네.
걱정 전혀 안 해도 됩니다. 확인만 하고요. 딱 그때그때 보고 약만 치주면은요.
벌레 먹나 안 먹나랑 약 쳐주고요.
예, 그것만 하면 됩니다. 이제 할 일 없어요, 그거는.
네.
제대로 다 세월만 가면 크게 돼 있습니다.
맞아요.
네.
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조금 일찍 심은 거는요.
네.
한 이거보다 이 10일 빠릅니다.
네, 맞아요.
근데 비가 오니까 이렇게 들어눕잖아요.
네, 4일 전에 찍어온 거 있는데 4일 전보다 이만큼 컸네요.
예. 예, 지가 비가 촉촉히 와주니까요.
네. 네.
너무 잘 자라네요. 그래서 이걸 북돋아 줍니다. 이렇게.
흙으로요.
예, 예, 넘어지니까 이렇게 넘어지잖아요.
네.
예?
넘어지지 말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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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예, 세워주는 겁니다.
세워주는 건가요? 아, 키가 많이 커가지고요.
그리고, 네. 이것도 보세요.
여기도 키가, 예.
여기도. 예. 지금 보세요. 이거.
안 세워주면 어떻게 돼요?
뿔라집니다.
아, 연해서, 예.
연해가지고 뿔라지기 때문에,
그래서 흙을 더, 네, 여기 추가로 흙을 들고 왔거든요.
예, 북돋아 줘야 돼. 예.
네. 4일 만에 이렇게 많이 크네요.
예, 이 비가 요즘 계속 찔끔찔끔 찔끔 오더라 아닙니까?
네, 물을 많이 먹으니까 맞죠?
예, 됩니다. 무는.
돋아주기 전이랑 북돋아주고 나서입니다.